안녕하세요. 팽가리 마이.
나 갑자기 늑대 나타났음. 늑대 때문에 죽었음.
자, 팽굴 1파를 시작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시언스입니다. 아, 오늘은 시언스님과 함께 할 거예요. 제가 바로 시언스예요. 그림이 왜 없어요?
아, 문도 같이 없어졌습니다. 아니. 아, 왜, 님이
아, 왜요? 바로 앞에!
거쪽에서 소환돼가지고.
아, 죄송합니다.
괜찮아요.
자, 이거 그 대신 제가 이거 설치할게요.
야, 늑대가 나 나가고 빌렸다.
님, 저 탈출맵 하고 올게요.
야!
아, 그거요?
오, 내 거잖아! 빌려줬잖아! 그니까 다시 주라고!
그거 어딨어? 줬다 뺏은 게 어딨어?
너 줬대.
야, 진짜 있지!
야, 나 빌려줬는데 얘가 줬대.
어쨌건 이거 달 때까지 빌려준 거 맞잖아.
와, 늑대 4명이었음. 늑대 4명.
자, 이쪽이, 저희가 만든 것인데, 탈출맵 같지만,
응?
야, 이거 있었으면서
과학실 문이에요.
왜 우리 거 빌렸어?
자, 들어가면 어떻게 있는데요. 이쪽에서 꼭 카트를 타야 됩니다. 안 타도 돼요, 뭐.
오히려 도망갔다.
아, 얘 옆에 있었으면서 안 깎아지잖아, 역시. 이거는.
다 왔군요. 그래서 어딜 가야 되나? 옆쪽으로 가야 되겠죠? 문 닫혔다. 나 저절로 문 닫혀진다? 죽을 뻔했네요.
저절로 문이 닫혀진다고?
야, 쩔지? 야, 허정이 쩔지?
어디? 저절로 문 안 닫혔는데? 안 닫혔는데?
많이 입고 갈게요. 아, 잠깐만, 니?
왜요?
어디로 가는 거예요? 그거?
님, 우리 초가집 만들어요.
아, 그래요, 콜. 콜요.
오, 내 거! 내 거!
아, 자동차 만들까요?
아, 일단 그럼 저는 초가집 만들게요.
네, 님은 초가집 만들고 제가 자동차 만들고 올게요.
아니, 호랑이 때렸음! 아니, 호랑이야! 나 좀 죽이지 말아줘! 호랑이 때렸음! 도망가다가 호랑이 때렸음! 내가 도망가다가 호랑이 때려가지고 호랑이가 나 죽였음.
야, 니 빨리 게임해.
야.
아, 나 게임 안 해. 야, 신기한 게 만들 거야. 신기한 게 만들 거야. 신기한 게.
안녕.
어이,